자, 이번에는 강철의 포식자 보스전 영상이고요. 이번 영상에서 이렇게 드디어 백각과 메이를 투입하면서 고득점을 노리는 조합으로 짰고요. 지금 원본 영상을 전송을 시키다가 날려버려가지고 또 게임캐스트에 업로드 해놓은 거를 모비즌을 사용해서 녹화하다 보니까 화질이라던가 영상에 렉이 걸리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일단 저도 영상 오류가 날 줄 모르고 원본을 삭제시킨 다음에 했는데 오류가 나버려서 이렇게 어쩔 수 없이 했고요. 일단은 이렇게 메이를 넣은 이유는 물리피해 50% 감소와 공격력 40% 감소 스킬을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메이를 넣었고요. 메이가 없으신 분들은 제갈량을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백각이 아직 1초월도 안 됐고 방어력 공강만 시켜놓은 상태라서 이렇게 스킬 한 방 맞으면은 뻗게 되고요. 자, 보스전에 오류가 있는지 이렇게 조금만 지나면은 보스전 BGM이 사라지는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밋밋하긴 하지만은 BGM이 없는 상황으로 끝까지 갔고요. 일단은 스킬은 델론즈 스킬을 위주로 사용하면서 부족한 체력은 아수라의 스킬로 회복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스킬을 사용하면은 힐이 들어오고요. 지금 보스전 디버프가 방어력 감소와 공격력, 마법력 감소이기 때문에 힐을 사용한다 하더라도 그 양은 상당히 많이 줄어들고요. 자, 아수라도 4초를 찍어놔서 지금 레이첼보다 딜은 더 많이 나오고 있고요. 아수라는 지금 전부 다 풀궁강을 시켜놓았고 장비는 전부 다 약공 상태를 넣어놨고 보석은 막기 확률 증가에 빨간 보석을 넣어놨고 액세서리는 5성 약공 증가를 끼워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각이 있으면은 약공 확률은 거의 90%가 넘고요. 백각이 없다 하더라도 이게 약공 확률이 60% 정도 되기 때문에 운 좋아야, 아니 운이 안 좋아야 이게 도발이 다른 머리한테 튕기기 때문에 거의 가운데 머리에 도발이 박힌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용할 스킬이 없을 때나 이렇게 염화를 사용하고요.
일단은 위랑 아래에 있는 머리들이 사용하는 스킬은 데미지가 비교적 약해져 있기 때문에 신경을 쓰실 필요가 없지만은 가운데 머리가 사용하는 스킬은 턴 감소와 데미지가 상당히 세기 때문에 만약에 두 번째 가운데 머리가 두 번째 스킬을 사용하면은 게임은 그때 끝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가운데 머리가 사용하는 스킬은 쿨 타임이 상당히 길고요. 주격을 네다섯 번 정도 써도 가운데 머리가 스킬을 쓰지 않을 정도니까는 상당히 길긴 한데, 일단 가운데 머리가 스킬을 쓰면은 마비랑 중독이 걸려버리기 때문에 게임은 끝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백각이 지금까지 살아있다면은 벨론즈 딜이 더 나와 있을 것 같은데 아직 백각이 초월도 안 시켜놓은 상태라서 아쉽게도 백각은 이미 죽어있고요. 자, 지금 영상에서 좀 렉이 걸리긴 한데 이거는 영상 처음 부분에서도 말했듯이 원본 영상을 날려버려가지고 업로드한 영상을 모비즌을 이용해서 재녹화를 하다 보니까는 폰에 좀 무리가 가서 그런지 영상이 좀 그러니까 렉이 걸리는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지금 거의 9만 점에 근접을 했고, 자, 여기서 레이첼이 한번 죽었고요. 이제 레이첼은 다음 스킬을 맞으면은 거의 행동 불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힐을 해서 벨론즈 체력을 채워줬고요. 자, 여기서 두 번째 숨통 조르기 바로 가운데 머리가 스킬을 사용했고요. 여기서 이제 모든 버프가 다 초기화가 되어버렸습니다. 메이의 피해량 감소도 사라졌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게임은 끝난 거고요. 자, 이제 이렇게 전부 다 마비가 걸려서 게임은 종료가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10만 점, 그러니까 10만 7850점으로 제가 여태까지 한 강철의 포식자 중에서는 점수가 가장 많이 나왔고요. 제가 세 판을 해서 25만 점을 얻었고, 이게 제가 할 때는 새벽 1시, 2시쯤이어서 그때 순위 기준으로는 이렇게 새벽 1시 기준으로 105위를 달성을 했고요. 지금은 120위 근처 정도로 떨어졌는데 아마 200위 보상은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